식사하러 가실까요?
예.
조찬 드디어 갑니다.
식사는 원래 아침에는
저는 항상 먹어요. 네.
아.
네, 저는 죽, 그냥 죽 위주로 먹고 간단하게.
죽이요?
또 죽이에요?
그러니까요.
얼마 전에 저 바디 회사 갔다 왔는데 사모님께서 죽 해주시더라고.
그래요?
저기 이빠디 쌤님도 죽 드셨거든요.
드시죠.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나도 이제 죽 먹어야 되겠다.
내 말이. 나도 이제 아침 죽이다 이제. 이게 성공의 루틴이구만.
넌 아침 어떻게 먹어?
저는 아침 거의 안 먹어요. 거의.
안 먹어?
네, 안 먹고.
안 해주세요.
안 먹는 게 좋대요, 몸에. <laughs> 오래 오래 산대.
안 먹는 게 좋대요. 네.
안 먹는 게 좋아요.
네.
속도 편안하고 좀 힘이 없어서 그렇지.
그때.
와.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되게
혼자 뭘 드시는 거예요?
사장님 그래도 사장님 먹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괜찮으세요?
맛있는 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지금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게 마늘 장아찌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걸 직접 담그신 것 같은데.
아, 맛있긴 하겠다.
요리를 진짜 좋아하시나 봐.
너무 맛있다.
계속 손을 쭉쭉 하더라고요.
아, 까기가 힘들어 생각보다.
치킨도 아닌데 또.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먼저 드세요. 네.
아, 저렇게 하면 속 편하긴 하겠다 진짜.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네. 드셔보시죠.
저 혹시
네.
마늘종 하나만.
아, 네네네네네.
마늘.
마늘장아찌.
아, 마늘 진짜 좋아하시구나.
그걸 다 먹었어요 벌써?
어.
많이 먹고 사람 되세요.
잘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우, 단백질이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간 식단이네요.
너무 맛있다.
흰 반팔티 입으니까 자기 집 같네.
진짜 저 정도면 우리 집 아니에요, 저거?
진짜
아, 저 두 남자가 같이 사는 집 같아요.
진짜로.
지금은 그러면 저 한 몇 위 정도예요? 그 막걸.
뭐 하시는 거예요? 놔둬요?
역시 나도.
나도 36밖에 해야 친구성이 생기니까.
이게 많이
알았어.
네. 아, 그러네.
그
막걸리 시장에서는 저희가
뭐라고 하지도 못하고. 와, 오전 10시 30분인데.
드실 때 한 번씩
진짜 소믈리에들처럼.
응.
약간.
근데 확실히 막걸리 회사라 특수성이 있네요.
근데 이거 하고 술 취하면 어떻게 해요?
아직 취한 사람은 뭐.
아, 조금만 드시는구나. 아.
저희도 한번 써볼까요, 그럼?
이쪽으로 앉으셔서.
아유, 실례합니다.
아, 약간 술 회사는 이런 게 있구나. 또 맛을 보고 또.
해야 좀 정확하게 맛을 평가할 수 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아, 씨. 너무 맛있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고소함, 그다음 단맛, 신맛.
아, 진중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 왜 또 각을 하고 있어. 아유.
진짜 소믈리에들처럼.
다 괜찮으신 것 같은데?
여기 회사 다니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 뒤에는 또 다른.
곧 취하시겠는데? 점심시간인가?
식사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식사 맛있게 드시고 계시나요?
네. 같이 먹어요. 원래 이렇게 점심을 거하게 드세요?
아니 무슨 폭식을
해장. 자, 해장해야지.
야, 점심을 이거 저거.
우와, 나 이거 처음 봐요.
마라롱시아.
그거 아니에요? 범죄도시 나왔던.
맞습니다.
그죠?
야, 우리 거 말고 이거 먹을래? 이거 훨씬 맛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강 차장 집에 가서 먹어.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같이 먹어요.
아니 여기 다 친한 5명이에요?
네. 나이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젊은이들.
네.
네.
아.
일단 뭐가 좀 맞아요? 그 막걸리랑은?
요새는 족발 보쌈이 아닌가
족보.
근데 족발 보쌈은 사실 이미 조금 흔하잖아.
흔하다.
매운 거에 막걸리도 되게 잘 어울려요.
맞아.
그러니까.
그래, 나도 매운 거 뭔가 좋아해.
저는
피자 같은 것도 많이 먹던데.
파전, 녹두전.
마라샹궈.
우와, 맛있겠다.
진짜 젊은 친구들 마라에다가 먹어.
아, 론샤.
여기 있네, 마라.
얘가 아마 민물게일걸? 그죠?
형 민물.
민물게야.
아, 어떻게 먹어?
진짜 그렇게 먹어?
장첸 같아.
장첸 같아, 장첸.
어, 진짜? 아, 원래 이렇게 껍질째 먹어?
그냥 잡고 물어. 씹다 보면은 껍과 살이 분리가 돼요.
안 될 것 같아.
정장이랑 똑같아. 입다 보면 맞춰진다라고.
입다 보면 몸에 맞춰져.
너무 딱딱한데? 껍데기 너무 딱딱한데?
소리 위험하지 않아? 너무 딱딱해 소리.
아니, 저거 저렇게 먹는 게 아니야.
저렇게 먹는 거 아니죠?
등을 이렇게 한번 꽉 해서 등을 이렇게 벌려서 속살을 새우 먹듯이 빼내야 돼.
이빨 뽀개지는 줄 알았다니까 저거. 진짜로.
어떡해.
중독성 있네.
그리고 배부르기 싫어서.
와, 기안이 이빨 좋네.
네. 근데 먹는 거보다 뱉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잖아요.
Oh my god.
아, 매워.
그럴 때 막걸리 한 잔.
그렇지, 그렇지.
마라 되게 좋은데?
와, 소리가 그냥?
깔끔하잖아. 쿨딱 취하고.
죄송한데 자꾸 뭐가 떨어져. 깔끔해서 얘기해줘.
나는 근데 이렇게 가까운 데서 이렇게 빠시는 분 처음 봤어. 다섯 개의 손을 다 빠시는 분 처음 봤어요. 머리도 만져요, 저. 이야, 대단하시다. 안 먹어요? 세수도 해.
이게 다 안 먹어요?
난 저 형이 삐에로인 줄 알았어요.
나 먹어 싸가야겠다, 집에. 제가 먹을 것도.
아, 근데 맛있긴 하다, 이거.
막걸리로는 독주를 못 만들어요? 독주 라인 없나? 좀 센 라인?
최저 높이만 한 30도까지도 올릴 수 있어. 올리려면.
막걸리가요?
아, 그 젊은 애들 엄청 많이 먹을 텐데. 왜냐면 젊은 애들이 그리고 배부르기 싫어서.
센 거 좋아해.
그래서 그 술도 MZ들이 이렇게 재밌게 만들잖아요.
술도 좀 섞어 먹기도 하고.
섞어 먹고 뭐 젤리 넣고 막 이렇게 술 먹고 이런 거 하거든요. SNS 엄청 많아요, 그죠? 저런 게. 막걸리 그런 거 없잖아요, 그죠?
막걸리 예전에 꿀 많이 타 먹고.
꿀?
네.
사이다.
막사.
맞아.
꿀막걸리.
사이다. 많이 먹었어.
아, 맞아.
막사가 유명하죠.
주전자에 딱.
맞아, 있어서.
막걸리랑. 네.
근데 유행이 밤막걸리랑 옥수수 빼고는 그렇게 오래 못 가네.
맞아.
이게 사람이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향들은 딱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20대 초반에는 막사가 되게 맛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딱 먹고 싶진 않아.
맞아.
뭔가.
그러니까 그래서 50, 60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어렵다.
지속적으로 갈 수 있는 막걸리와 콜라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요새 또 아이스크림이 유행하잖아요. 또 아이스크림 보통 아포가토로 많이 드시잖아요. 막걸리로 만든 아포가토인데
이게 이제 뭐예요? 이게
그거 괜찮겠다.
막포가토라고 하시면 되죠.
마포가토?
이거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요?
이게 훨씬 맛있네.
아니 막걸리에 커피가 맞는데요?
잘 맞는데?
오, 진짜?
왜냐면 그 위스키 중에도 카라마? 카르마? 있잖아.
깔로아?
깔로아. 깔로아?
어떻게 알았어요?
카르마랑 깔로아랑 <laughs> 너무 다른데.
알코올이 커피랑 잘 맞아.
아, 이거 알코올 높으면 진짜 잘 되겠다.
나도 그게 아쉬워.
에스프레소 마티니처럼 약간 그런 맛 나나?
커피에 그 위스키 좀 넣어서 먹는 거 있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인가 보다. 각자의 선호하는 막걸리 페어링이 좀 있어요?
오리지널 파인데 최근에 그 막걸리랑 미숫가루를 섞은 거예요.
막걸리랑 미숫가루 진짜 고소하겠다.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긴 해요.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신기하다.
얼음 동동 띄워가지고.
얼음 동동 띄워가지고.
꿀.
꿀 막걸리.
아, 왜냐면 이제 머리 아픈 게 당이 떨어져서 머리 아픈 거라고 좀 들었어요. 그래서 꿀을 엄청 타서 이제 먹었거든요.
그게 머리가 안 아프던가요?
엄청 살쪘어요.
혈당이 팍 올라가.
엄청 부어가지고 막 엄청 살쪘어. 근데 머리가 안 아프더라고 그때는.
어, 그래요?
네, 머리 안 아팠어.
저는 이제 그 최근에 해서 마셨던 게 그 포도를 잘 씻어가지고 누르면 이제 막걸리에 타가지고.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다.
괜찮다.
그거 맛있겠다, 그거.
맛있겠다 그것도.
야, 생각해보면 막걸리는 뭐랑 해도 다 잘 맞는 것 같긴 해.
와, 딱 굴 좋다.
빨리 호로록 해야 되는데 저거 호로록?
하나 잡숴 보여줘. 그 쪽. 아, 먹을 줄 아네. 물로 쫙 빨고. 아, 먹을 줄 아네.
아, 대표님 좀 몇 개 안 갖고 오셨어요?
뒤끝이.
저거는 유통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여러분 사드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직접 당일 발송해서 후루룩.
뒤끝이 뒷맛이 달달할 건데.
와, 오늘 저기 굴 먹으러 가야겠다.
용아 씨 한 마리 잡숴 보이소.
네. 아우, 대박이다.
예, 예.
아, 맛있겠다.
어땠어요? 어땠어요?
아! 아,
근데 좀 있어 보이소 그래.
근데
얘 단맛이 나지.
아, 단맛 나네 진짜.
이 향이 있어.
이게 여기 우리 땅이 높은 자리라. 오늘 너무 열심히 했는데 배도 고프긴데.
예.
내가 특식에 라면 식사요.
아, 조찬을 한 번도 안 했네 아직. 네. 이제 조찬이네.
와, 일하고 배 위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먹는 굴라면 얼마나 맛있을까?
라면 가자, 라면 가자.
네.
대표님 손 제일 빨라 지금까지. 와, 저 빨리 빨리 삼킨 줄 알았어요.
정 팀장?
예.
스프 좀 넣으라고.
알겠습니다.
물이 끓지도 않는데 막.
아, 이거 내가 오늘 또 우리 앞접시는 뭐 특별한 거는 내가 오늘.
앞접시 봐.
접시.
굴접시. 굴접시 장난 아니다. 와. 와우.
진짜 굴더미다.
와, 굴을 아, 저 귀한 걸.
정말 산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호사스러움이다. 저렇게 많이?
야, 면반 굴반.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이거 진짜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먹자 먹자.
자, 하나 잡아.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겠다. 미쳤다.
야, 이거 뭐.
방금 딴 생굴.
생굴.
와.
와. 아, 맛있다.
어떻게 이겨? 저 어떻게 이겨?
일을 하고 먹었잖아요. 너무 맛있어.
난 나중에 와이프가 진짜 아침에 라면 끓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내일 아침에 조찬으로?
네. 네.
우와, 미쳤다.
진짜 맛있었어요.
아, 이거 보시면 다들 라면 끓이시겠네요.
네, 이거는 무조건 그래.
굴로 많이 모이소.
네.
아,
굴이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와.
가격으로 치면 한 10만 원 이상의 어떤 그 느낌을 향유했던 것 같아요. 사모님 김치랑.
아. 오늘 저녁은 굴라면이다. 굴라면 어떻게 이겨? 배 위에서 먹는 굴라면.
야, 진짜 맛있네.
맛있지.
저 약간 원래 좀 약간 이미지 챙기면서 먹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그리고 카메라가 안 보였어, 제 눈에.
다르네 진짜.
육지에서 먹으면 이 맛이 안 납니다 또. 바다에서 먹어야 또.
맞습니다. 아,
근데 저거 왜 이렇게 커요?
아닙니다. 저희 얼굴이 작은 거예요.
진짜?
와, 안녕하세요.
배가 너무 고팠어요.
배 고프지. 라면 하나 먹고.
그러니까요.
뭐야, 반찬 뭐야?
굴무침이다.
와.
굴무침. 와, 저거 미쳤어.
대박이다.
오늘 굴무침이다.
저거 미쳤어.
굴전. 와, 굴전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 나오네.
아.
와.
굴밥.
굴밥. 굴미역국. 와.
수고하십시오. 아, 너무 맛있겠는데?
미쳤다.
와.
아, 홀리 몰리.
꿀잠 자고 나서 밥 먹으니까 진짜 아, 꿀맛입니다.
네, 굴튀김 짱인 것 같아.
굴무침이 맛있다.
와.
굴 거 했네.
진짜다.
잘 다녀왔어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식사 하셨어요?
아직 안 했어요.
식사 뭐 같이.
네.
굴밥이에요, 굴밥?
네.
아, 제일 좋아해요, 저거.
아, 오늘 굴이다.
저기 양념장 탁 해가지고.
맛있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야, 이게 통영 오니까 또 굴밥을 이렇게. 매일 이렇게 드세요, 굴로? 네.
너무 많이 먹었어.
지겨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쁘다 이가.
근데 이 귀한
아, 진짜 피부도 좋고.
피부가.
아, 알죠. 굴 진짜 피부에 좋거든요. 굴팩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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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굴팩? 오!
진짜.
괜찮네.
거기서 이거 안 나왔어요? 굴팩 안 나왔어요?
상상하지도 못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당당해요?
사실은 저희가 머리 쓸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잡념과 함께 아이디어도 사라지셨군요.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너무 맛있다.
와.
아, 용화 잘 먹더라.
아, 너무 맛있었어요.
와, 죽인다.
아, 굴밥 좀 해 먹어야 되겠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 밥 좀 더 먹. <laughs> 밥 좀만 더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예. 반 공기만 더 주시면 돼요. 네.
뭔가 많이 먹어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본능적으로.
워터밤도 여름에만 한 철이잖아.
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야, 죽인다.
튀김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저거 상면 맛있겠다.
오.
와, 저 튀김 맛있겠다.
잡숴봐요.
네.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십시오. 오.
어때요, 대표님 맛있으세요?
뭐
와, 맛있겠다. 침 꼴딱 먹는 거.
아, 전사원 잘 먹네.
대표님이 라면을 좋아하시네요.
라면 좋아하지.
너무 맛있다. 왜 저 안 부르셨어요? 회사 차리실 때?
너요?
네.
너 바쁘잖아.
저 안 바빠요.
너 뭐 안 바빠? 너 여기저기 많이 나오더만. 그럼 부르면 또 나올 거예요?
정직원 시켜주시면요.
정직원?
누구 자리에 들어오려나?
예. 그러면은 그 사장님 거 도시락은 제가 먹어도 되나요?
지금 사장님 도시락 여기 있는데.
못 드시면 제가 좀 먹어도 될까요?
아, 마음껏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거 먹어도 되나요?
아유, 드세요.
네. 대표님 미국 가가지고 이거 초럭키인데요?
아침
아니, 더 드시고 싶으면 대표님 거.
응.
좀 미국식으로 드신다고 하니까.
아유, 빵이 왜 이렇게 뻑뻑해 이거.
아, 근데 이게 좀 아.
깜짝 놀랐어요. 이제 먹고 뭐예요, 이제?
이사님이 알아야죠.
제가 알아요.
네.
제가 알아요, 그런 거?
요즘에 샌드위치가 이렇게 맛있게 나와요.
네, 아, 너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와, 여기 진짜 잘 돼 있다.
진짜 크다.
와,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아, 너무 궁금하다.
야.
메뉴가 뭐지?
밥 잘 나올 것 같아.
음식 맛있을 것 같아요, 구내식당 음식.
그 좌석도 타이어 모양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바퀴 모양.
이야. 하하.
진짜 비었네.
아무도 없어요.
뭐야?
없어요?
뭐야?
끝났어요?
끝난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물어볼까요?
물어봐요?
네.
영업 종료래요.
밥. 밥은 있다.
밥 있네요.
밥은 있다.
밥 있네요. 이사님 이거 드시면 되겠네요.
근데 밥이 그냥 밥이 아니야.
아, 보리는 안 드세요?
네, 보리는 좀. 네.
아, 그럼 제가 쌀 쪽으로 최대한 떠보겠습니다. 아, 예.
쌀 쪽으로 네.
끝났어요?
식사 끝났어요?
완전 식사 시간은 끝났습니다.
아, 그럼 지금 뭐 되는 거 없어요?
라면이라도 좀 끓여드릴게요.
라면.
세상에.
아, 이게 사실 메뉴는 아니죠?
네. 저 임직원분들은 끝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좀 김치 좀 미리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면은 꼬들면으로 좀
많이 좀 주세요.
아, 지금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으세요?
밥 좀.
아니, 대표님
저때 진짜 배고팠거든요.
진짜.
그래, 배고프지.
아, 세 개를 먹어요?
아니다.
김치를 세 개를 드시네.
배고파가지고.
김치 많이 먹는 걸로 CEO 됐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내 여기가 그 당뇨병이랑 고지혈증 엄청 싫어하나 봐요.
복지죠, 복지.
복지.
직원이 아프면 일을 못 해요.
아, 그렇지.
이거 어떻게 열지?
열어야지, 열어야지.
아,
이거 왜 안 열려?
뭐야 이거? 고압인데요?
저런 거 싫어해요, 대표님. 왜냐하면 밥통이 일을 제대로 안 하는 거거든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겠네요. 예. 와. 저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배고프니까.
김치 맛있는데요?
맛있어, 맛있어.
이번에 이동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었나 봐요. 네. 어제
라면 안 왔나?
라면도 무슨 호텔 라면처럼.
라면 최고입니다.
그러네.
콩나물 있어, 콩나물.
콩나물에.
야, 이거 맛있겠다.
오늘 라면 가야 되나?
반숙.
짱이다.
셰프 특선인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많이 드세요. 어휴.
아, 후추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지.
아, 사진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형 그런 것도 하세요?
아, 그럼요. 이제 보내주고 해야죠.
아,
아, 혹시 그 예비 신부.
아, 그럼요, 그럼요. 보내주고 해야죠.
아, 진짜?
그런 것도
sweet하세요.
와, sweet하다.
진짜.
기세호님은 뭐 보낼 사람 없습니까?
나?
저한테라도 보내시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아이고.
네.
와, 진짜 퀄리티 너무 좋다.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최고, 최고. 라면 하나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오늘 라면이다.
아, 퀄리티 너무 좋은데?
아.
아, 좋다.
야, 진짜 맛있겠다.
식당이 반찬이에요, 그리고.
김종면.
<laughs>
와, 너무 맛있겠다.
아, 입에 침 쫙 나오네.
아, 근데 저는 좀 밥맛 떨어지게 먹는데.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뭐야, 그러네요.
어떻게 살자고.
와, 너무 맛있다.
사실 밥 먹고 할 게 있습니다.
네. 또 있어요?
네.
뭐 계속 있네, 뭐가?
민심을 좀 살펴보는 시간.
아, 직원들.
민심?
예.
이거 들어줘야 됩니다.
들어줘야 돼요.
세호님.
아니 근데 우리가 무슨 요정도 아니고 그런 것까지 어떻게 해결해요?
가끔 CEO는 요정이 될 줄도 알아야 돼요.
요정.
밥 먹여주고.
예.
게임기도 설치해주고.
아, 왜 저래?
세호님은요, 제가 보니까요.
네.
너무 사측이에요.
많이 혼이 나요.
근데 아무 말도 못 하시네.
이동해서 한번 사연을 한번 받아보죠.
네.